자, 이번에 시작할 것은 뉴턴의 운동 법칙이라고 하는 것을 시작해 본다. 뉴턴의 운동 법칙. 이 운동의 법칙을 보기 위해 정지하고 있던 물체를 운동하게 만들거나 운동하고 있던 물체의 속도를 바꾸거나 또는 정지하게 만들어내는 걸 우리는 바로 힘이라고 한다. 자, 1. 힘부터. 힘이라고 하는 것은 물체의 운동 상태나 또는 모양이 바뀌어지는 모양을 변형시키는 원인이라고 이야기를 하지. 자, 이 원인이 되는 이 힘을 기호로 정리를 해주면 F라고 쓸 거고, 이것의 단위는 하고 물으면 뉴턴이라고 하게 됩니다. 자, 이 힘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힘만 작용을 할 수도 있고 한 물체에 여러 개의 힘이 동시에 작용을 할 수도 있다. 예를 들어서 한 물체에 힘이 두 개가 작용하고 있다고 가정을 해주면 이 물체에 F1이 오른쪽 방향으로 이만큼, 그리고 F2가 오른쪽 방향으로 같이 이만큼 크기가 서로 다르게 작용을 하고 있다고 쳐보자. 그러면 이 둘 힘의 합력은 하고 물어볼 수가 있다는 거지. 같은 방향의 힘의 경우 합력은 F1 더하기 F2라고 할 거고, 이 두 힘의 합력만큼이 실제로 이 물체가 받은 실제 힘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이 합력을 R자 힘이다 라고도 이름을 붙여주게 된다. 만약 이 경우 이 두 힘이 한 물체의 반대 방향으로 작용한 경우는 어떻게 될까? 예를 들어 왼쪽으로 F1, 오른쪽으로 F2가 작용이 되었다. 그렇다면 합력은 어떠할까라고 말하면 서로 반대 방향이니까 힘이 상쇄될 것이다. 그러면 큰 크기의 힘에서 작은 크기의 힘을 빼주는 것, 이것이 바로 합력이 되겠네. 그래서 F2-F1이 합력이 되고, 우리는 이 합력의 다른 표현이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R자 힘이다 라고 말을 하겠지.
자, 뉴턴의 운동 법칙은 이런 힘이 작용을 하지 않아서 또는 이런 힘이 작용을 했을 때 물체는 어떻게 움직이게 되는가, 이것을 비교해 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봅시다. 운동 법칙, 운동의 제1법칙. 다른 말로 말하면 일명 관성의 법칙이라고 해보자. 이 관성의 법칙은 어떨 때 작용을 하게 되는 거냐면 바로 합력이 0뉴턴인 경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합력이 0뉴턴이라고 하는 것은 외부에서 힘이 작용하지 않은 경우. 외부에서 힘이 작용하지 않았다면 물체의 운동 상태를 바꾸지 않은 경우라고 이야기를 하겠지. 그러면 물체가 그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을 때 우린 이것을 관성이라고 불러준단 말이야. 그래서 만약에 정지하고 있었던 물체에 이 운동의 제1법칙 관성이 적용이 되면 계속해서 정지하고 있으려고 한다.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계속해서 정지를 유지하려는 이 관성을 우리는 정지관성이다 라고 불러줄 거예요. 만약에 운동을 하고 있던 물체가 있었다. 그러면 얘는 계속해서 운동을 유지하려고 하겠지. 근데 이때 운동이 어떤 운동일까? 방향이 바뀌지도 않고 크기도 바뀌지 않는 운동이겠네. 그래서 아마도 등속 직선 운동이어야 할 것이야. 이렇게 등속 직선 운동으로 운동을 계속해서 유지하는 관성을 우리는 운동 관성이라고 부른다. 이제 이해가 됐어? 관성이라는 건 자신의 상태가 유지되는 거야. 자, 그러면 정지관성이 됐건 운동관성이 됐건 이것을 계속 유지하려고 하는 힘이 존재하겠네. 그것을 우리는 관성력. 그러면 관성력이라고 하는 건 언제 커질까? 그러면 대부분 우리가 가벼운 물체를 들고 움직이는 것하고 엄청나게 큰 물체를 들고 움직이려고 하는 것, 들어가는 힘의 크기가 다르게 되겠지? 그 힘이 다른 이유가 바로 자신의 상태를 유지하려는 관성력이 크네. 그럴 경우는 내가 힘도 훨씬 많이 주어야 움직이게 할 수 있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관성력이란 질량에 비례한다라고 이야기를 할 거야. 그래서 질량에 비례니까 질량이 커질수록 관성력도 크다.
하지만 아무리 큰 물체라고 해도 정지 상태에 있다면 현재 관성력이 드러나지는 않는다. 내가 이 물체를 움직이려고 힘을 주었을 때 그 물체가 움직여지지 않으면서 관성력이 표현이 되는 것이다. 그러므로 관성력이란 실제로 존재하는 힘이 아닌 어떤 상황에서 드러나는 현상에 의한 가상의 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관성력은 질량에 비례하고 관성력의 방향은 얘를 움직이려고 하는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관성력이 작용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버스를 타고 가고 있는데 버스가 가다가 갑자기 정거를 해. 그러면 나는 어떻게 되니? 버스는 멈췄지만 나는 앞으로 계속 가려고 하는 관성이 생기겠지. 그래서 앞쪽으로 쏠리는 현상이 생기는 거야. 그러면 버스는 멈추니까 힘을 뒤로 받았지만 나는 관성력이 계속 앞으로 가려는 방향인 앞쪽으로 작용을 하게 된다는 거야. 그것이 바로 운동의 제1법칙인 관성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러한 관성을 갈릴레이라는 사람이 생각으로 어떻게 실험을 하면 이 관성이란 상태를 표현할 수 있을까라고 해서 갈릴레이의 사고 실험이라는 것이 하나 등장을 하죠. 사고 실험은 생각으로 이루어낸 실험이라는 뜻이야. 그래서 갈릴레이는 이렇게 휘어져 있는 곡선의 레일을 준비했어. 그리고 이 곡선의 레일에서 요 높이에서 공을 굴려 내릴 거야. 처음에 공은 속도가 0이었겠지. 밑으로 내려오는 동안 아마도 속도는 증가하게 될 겁니다. 중력에 의해서 굴러 떨어지면서 속도가 빨라지겠지? 자, 밑에 바닥을 찍고 다시 올라가는 동안 속도는 중력의 반대 방향으로 움직여지니까 줄어들게 됩니다. 결국 어디까지 가게 되느냐? 처음 높이와 같은 지점까지 가게 된다. 만약에 이 레일을 조금 더 늘리고 기울여줘서 이렇게 길게 만들어주고 얘를 다시 굴리면 올라가는 기울기가 조금 더 줄어들기 때문에 속도가 천천히 줄어들어서 결과적으로는 같은 높이까지 이동을 하게 된다.
만약 이것을 더 길게 늘려서 옆으로 직선으로 빼면 어떻게 될까? 이때 공은 끊임없이 옆으로 굴러가면서 등속 직선 운동을 하게 되겠지라고 하는 것이야. 바로 마찰이 없다, 외부에서 주어진 힘이 없다라는 전제 조건에서 이루어지는 실험이 되겠죠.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VT 그래프로 그려주면 속도가 증가하다가 멈출 때 첫 번째 레일의 그래프, 두 번째 조금 더 천천히 줄어들 때 두 번째 레일의 그래프, 세 번째 속도의 변화 없이 등속으로 움직여지게 된다면 이것이 바로 운동 관성을 유지하고 있는 그래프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책에 보면 또는 여러분이 공부하는 내용에 보면 수많은 관성의 예들이 있어. 예를 들어서 내가 걸어가고 있다가 돌부리에 걸렸어. 그러면 다리는 움직이지 않고 내 몸만 앞으로 가게 되는 거지. 그래서 넘어지는 현상. 100m 달리기를 열심히 뛰었어. 골인 지점에 도착을 했는데 나는 아직도 앞으로 달리고자 하는 관성 때문에 골인 지점을 지나서 계속 지나가는 현상. 이런 다양한 현상으로 우리는 이 관성의 법칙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다음 강에서 운동의 제2법칙부터 다시 만나볼게요.